오늘은 출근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. 진짜 이거 살걸.
Yeah, we got milestones and tombstones when I say goodbye.
삼육공 원래 쓰던 게 엑스투였는데 뭔가 불편해요. 인스타 삼육공 라인 중에 R, 원알에스가 있는데 모듈 형식이라서 삼육공 렌즈도 쓸 수 있고 일반 고프로처럼 액션캠 모드로도 쓸 수 있는 렌즈가 따로 있는 모델이 있었어요. 원알에스예요. 이거는 원알에스인데 지금 원알 거에 있는 삼백육십 도 렌즈를 좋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솔직히 가성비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원알을 사고 나서 알에스 포케이 모듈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 걸 사가지고 렌즈만 바꿔 끼는 거, 이게 제일 가성비가 좋고, 트윈에디션을 사봤자 결국에는 그 렌즈는 똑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성능이나 뭐 스펙이. 원래는 이런 턱캠 같은 걸 안 하려고 그랬는데 턱캠도 하게 됐습니다. 턱캠을 하니까 확실히 좋은 게 지금 마이크도 꽤 가까이 설치되어 있거든요. 마이크 어댑터 끼고 무선 그 마이크를 그 또 장착하고 나서 수신기를 제 몸에 달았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선으로 바로 꽂아서 쓰고 있습니다. 아, 물론 이 선이 좀 나오긴 할 거예요. 그 전에 쓰던 번거로움에 비해서는 아주 준수하죠. 네, 원알 같은 경우에는 트윈 에디션을 제가 삼십오만 원에 구매를 했거든요. 가격이면은 솔직히 액션캠 두 개인데 삼십오만 원, 아주 괜찮은 가격 아닐까요? R과 원 알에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, 특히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. 서브 용도로 쓰시는 거면은 원 알도 나쁘지 않아요. 기능이 부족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난 턱캠 같은 걸 쓸 거다, 뭐 머리에 쓸 거다, 무선 마이크 살 돈은 좀 비싸다, 유선 마이크를 써야 된다 하면은 알에스를 고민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물론 R도 마이크 어댑터가 있고 그걸 사용하면 이거랑 똑같을 거예요. 근데 원 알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어댑터 구하기가 제가 봤을 때 진짜 힘든 것 같습니다. S를 지금 턱캠으로 쓰고 있고 이 마이크 어댑터가 아주 일체형처럼 예뻐요. 그래가지고 옥스선 있는 마이크만 있으면 아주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알에스는 참 잘 산 것 같아요. 이 저렴한 가격에도 잘 샀고 예산이 한 육십, 칠십 정도 된다 그러시면은 인스타 삼육공 원 알에스 아니면 원 알을 사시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. 원 엑스 투나 어, 지금 새로 나온 엑스 쓰리, 아, 물론 뭐 센서 크기가 커지고 화질이 좋아졌겠지만은 그 좋아지면 뭡니까? 결국에 화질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저장 용량이 커진다. 그러면은 메모리도 비싼 거 사야 되고 한번 깨지면은 난리 나니까 덮, 덮개도 잘 씌워야 되고 그런 부, 부가적인 액세서리를 많이 사야 돼요. 물론 알에스도 비슷하겠지만은 기본 본체 값이 엑스 쓰리 이런 것보다 반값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독으로 찍기에는 알에스 삼백육십 도 이 렌즈 세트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삼백육십 도로 찍으면은 내가 계속 앞을 보고 있어도 옆도 오른쪽도 찍을 수 있죠. 그러니까 찍을 때는 어, 삼백육십 도로 찍고 뭐 나중에 투어 갈 이 삼백육십 렌즈를 얻다가 뒤에다가 설치해 놓고 그 다음에 일반 포케이 렌즈를 제 시선을 따라가는 캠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
So let's stay on the block.
출퇴근하면서 떠드는 영상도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포케이 모듈을 구매를 하시고 꼭 렌즈가 포함된 twin edition이 있는 삼육공 원 알을 사서 어, 원 알에스에 끼우면은 그것도 twin edition, twin edition이 된다. 여기까지입니다. 하지만 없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